레이 달리오 브릿지워터는 지금 이제 좀 휴식기고, 근데 여기서 무너지진 않을 것 같다. 현대 중상주의라든지 부채 문제라든지 중앙은행의 독립성 문제는 이제 초기 단계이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 구조가 계속 간다고 봐서 금이 유망하다고 봤고, 그래서 레이 달리오 같은 경우는 이제 포트폴리오 내에서 금의 비중은 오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하는 게 좋다라고 얘기까지 했습니다.
음흠. 자, 두 번째, 어, 인물은 누군가요?
두 번째 인물은 오랜만에 등판한 레이 달리오입니다.
음,
요즘 또 금이 또 크게 또 상승했다 하락을 해가지고 꽤 핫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 레이 달리오가 또 금 얘기를 해가지고 이 얘기를 또 가져왔습니다. 오늘의 주인공 레이 달리오 워낙 유명한 인물이죠. 브릿지워터의 회장이고 세계 최대 헤지펀드인, 지금은 은퇴를 해가지고 이 세상 걱정을 하는 걸 업으로 삼고 있습니다.
음. 이 말이 너무 재밌더라고요. 세상 걱정이 직업이에요.
네, 그 세계, 변화하는 세계 질서에 대한 이제 그때 제시한 내용과 지금 환경이 좀 비슷하게 흘러가고 있잖아요.
<laughs> 네. 맞아요.
그래서 이제 아, 내가 얘기한 대로 지금 이렇게 되고 있지 않냐라고 하면서 적극적으로 글을 쓰고 미디어에도 적극적으로 나오고 있고, 근데 금 얘기하는데 왜 레이 달리오냐?
네. 어.
레이 달리오가 사실은 이천십칠 년부터 금을 계속 밀고 있었습니다.
음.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런 만큼 이제 레이 달리오가 금 얘기할 자격은 있지 않나 라고 해서 레이 달리오 얘기를 가져왔고요.
음.
오늘의 주요 내용은 이렇습니다. 금이 이 시즌 종료일까?
아.
아니면 잠깐 휴식한 다음에 반등을 할까에 대해서 이제 레이 달리오와 브릿지워터가 본인들의 의견을 냈는데요.
그쵸, 그쵸.
우선 그걸 알려면은 금이 오르는 세 가지 원인을 알아야 된다. 세 가지 원인으로는 이제 현대 중상주의, 부채 문제, 연준의 독립성 문제, 세 가지를 제시를 했습니다.
음. 음.
그리고 세 가지 문제를 토대로 볼 때 금은 과연 시즌 종료일까?
네. 아.
아니면 휴식일까에 대한 이제 본인들의 의견까지 냈습니다. 우선 현대 중상주의인데요. 이제 주-, 현대 중상주의를 얘기하려면 주-, 중상주의에 대한 설명이 필요한데, 우리가 이제 경제학의 아버지 애덤 스미스가 있지 않습니까? 애덤 스미스의 이제 국부론을 통해서 나라의 부는, 국부는, 부는 노동력에서 나온다라고 얘기했는데, 애덤 스미스 이전에는 이제 중상주의가 이제 경제 철학이었거든요.
어, 그쵸. 음.
경제, 경제 사상이었거든요.
음.
중상주의는 뭐냐면은 한 나라의 이 부는 그 나라가 금과 은을 얼마나 많이 가지고 있는 데서 결정이 된다라는 이 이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무역을 할 때 이때 당시에는 금화로 결제를 했잖아요.
네.
수출을 많이 해서 상대국에 있는 금화를 가져와야 되고, 나는 수입을 적게 해서 금화 유출을 막아야 된다라는 게 이 당시에 이제 전제였거든요.
아하.
그러다 보니까 이 중상주의 당시 이제 무역이 윈윈이 아니라 제로섬 게임이잖아요.
음.
상대를 죽여야 내가 사는 게임이기 때문에 국제 정세가 상당히 험악해졌다.
음.
근데 지금 이 관세 전쟁으로 돌입하면서 지금의 이 중상주의가 다시 부활했다라는 게 현대 중상주의입니다.
아, 이게 중상주의 때처럼 가고 있는 것 같다, 이런 거죠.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미국도 계속 수출을 더 하려고 하지 수입을 안 하려고 한다라는 겁니다.
네.
네.
네, 이때 당시의 특징이 각 나라 간의 긴장도가 높아지는 국면이다 보니까 전쟁이 일어나잖아요.
네.
군사적 전쟁.
음.
근데 군사적 전쟁은 너무 출혈이 크니까 대신 경제적 전쟁을 수행했다는 특징이다. 중상주의 상에서는.
아.
강대국들이 직접 싸우는 게 아니라 경제적 전쟁을 통해서 아, 내가 저놈 나라의 수출을 더해서 금화를 뺏어오고
음.
아하.
수입을 덜해서 난 금의 유출을 좀 막고 쟤네 금을 뺏어야겠다 라는 식의 전, 경제적 전쟁을 수행했는데 그게 지금에 적용이 돼서 네, 제재를 통해서 상대국의 경제와 통화와 채권을 약화시키는 전쟁이다.
금을 뺏어오기 위한 전쟁인 거네요. 음.
그래서 이 차 세계대전 당시에 이제 미국이 대일본 제재를 했잖아요. 이때 당시에 이제 일본이 가지고 있는 채권에 대해서 쟤네가 우리 채권 가지고 있지만 전쟁한 나라니까 빚 안, 안, 안 갚을 거야 라고 하고 이제 더 나아가선 원유도 수출 안 할 거야 라고 하니까 이제 일본의 경제가 약화가 되고 일본 엔화가 약화가 되고 일본의 국채가 약화된 그런 사례가 있었습니다.
음. 아.
근데 이제 이 레이 달리오가 말하기를 이제 현대 중상주의 하에서는 채무국과 채권국 관계일 경우에는 이런 제재하기가 더 쉬워진다.
아하.
왜냐면은 미국 입장에서는 내 경쟁자의 상대방의 경제력을 약화시키기도 하지만 나도 빚 안 갚아도 되니까.
아, 그쵸, 그쵸.
<laughs> 네. 오히려 이제 엄청난 이득 아니냐.
어.
두 가지 측면에서 이득이기 때문에 제재를 안 할 수가 없다. 안 할 이유가 없어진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런 식의 갈등이 빈번해질 경우에는 그럼 어떻게 되냐 있어서는 이제 통화 질서가 약화가 된다. 왜냐면 제재하냐 아니냐에 따라서 상대국의 통화도 이 상대국의 통화의 가치도 좌우가 되지만 내가 가지고 있는 달러가 미국의 제재에 따라서 휴지 조각이 되냐 아니면 쓸모가 있어지냐에 따라 갈리기 때문에 사람들이 불안해져서 이제 관계성이 없는 자산으로 이제 이동을 한다.
음.
이제 관계성이 없는 자산이니까 주식이란 채권은 채권은 이제 상대방이 지급 보증을 해줘야 되고 주식은 내가 가진 지분 가진 회사가 기업 활동에서 돈을 벌어줘야지 가치가 있는 거잖아요.
그쵸.
근데 이제 금은 금 자체로 가치가 있으니까 그런 관계성 없는 자산으로 이동하는 특징이 있다.
음.
그래서 이런 흐름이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로 본격화가 됐는데 실제로 이제 이 그래프는 해외 중앙은행들의 자산의 비중을 나타낸 겁니다. 이제 노란색은 해외 중앙은행이 준비자산 중에서 금을 얼마나 가지고 있는지, 파란색은 국채를 얼마나 가지고 있는지인데 올해 들어서 이제 천구백구십구 년 이후로 처음으로 이 비율이 역전됐습니다.
음. 음흠.
해외 중앙은행들이 미국 국채보다 금을 더 많이 가지게 됐습니다.
아.
그래서 이 첫 번째인 현대 중상주의가 비미국의 공기관들 중심으로 금을 사게 만든 첫 번째 요인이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두 번째 부채 문제인데요. 앞서 본 첫 번째 문제가 이제 비서방 국가들이 금을 사게 만든 요인이었다면은 부채 문제는 서방 국가들이 금을 사게 만든 요인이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음흠. 음.
이 그래프는 이제 전 세계와 전 세계 국가 그리고 선진국, 이머징 국가들의 지디피 대비 부채 비율을 나타낸 겁니다. 보시면은 뭐 이천 년 이후로 꾸준히 그냥 부채 비율이 늘고 있지 않습니까? 뭐 선진국이든 이머징이든 할 거 없이.
음. 그쵸, 그쵸, 그쵸.
그래서 레이 달리오와 브릿지워터는 지금 이 경제 구조는 경기가 좋든지 말든지에 상관없이 그냥 항구적으로 부채가 늘어나는 구조다. 이 그래프는 뭐냐면요, 이제 미국의 경기 확장기 때 미국의 재정 수지가 어떻게 변화했나를 나타내는 건데요.
네네. 아.
검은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현재거든요. 지금 경기 확장기임에도 불구하고 과거에는 경기 확장기 때 미국의 이제 재정 수지가 개선된 반면에 지금은 뭐 경기가 좋아도 재정 수지가 악화가 되고 있습니다.
음.
재정 적자가 꾸준히 발생하고 있다. 이걸 봐도 경기가 좋아도 부채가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경기가 안 좋으면 말할 것도 없고, 그래서 이 항구적으로 부채가 늘어나는 구조이기 때문에 이 당연히 이 인플레이션을 우려를 해서 금으로 몰릴 수밖에 없다. 그래서 지금은 서방의 투자자들이 부채의 화폐화를 걱정하는 국면이다. 정부가 채권을 찍어내는데 다른 국가들은 저 나라 부채 너무 많이 나서 저 국채 이제 매력이 없는 거 아니야? 라고 해서 수요가 떨어질 때 이제 아, 그럼 사줄 사람 없네. 야, 중앙은행 네가 사라. 그래서 중앙은행이 이제 사주는 거죠.
음.
대표적으로는 와이씨씨가 그런 이제 방안 중에 하나인데, 그런 거 이제 부채 화폐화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제 부채 화폐화를 투자자들이 걱정하는 국면에 왔고, 부채 화폐화가 단계 오면은 당연히 이제 돈이 막 풀리니까 막대한 돈이 인플레이션이 우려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이제 서방 국가의 투자자들이 금을 사기 시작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실제로 기대 인플레이션과 금 가격을 비교하면 이제 주황색이 오 년 기대 인플레, 인플레이션 기대치고요. 남색이 금 가격인데, 인플레이션 기대치가 이천이십이 년 기점으로 해가지고 아예 그냥 상당히 올라가 버리지 않았을까, 평균치가.
그러네요. 음.
그렇게 되니까 금이 당연히 오를 환경이 이 조성이 됐다라고 레이 달리오는 보고 있습니다.
인플레이션이 코로나를 기점으로 해서 그냥 한 단계 레벨업이 된 느낌이에요.
네, level up했습니다. 그래서 요 요인이 이제 서방 국가들이 금을 사게 돼 만든 요인이었다면, 이제 세 번째는 새로 등장한 요인이다.
음.
중앙은행의 독립성 훼손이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중앙은행의 독립성이 왜 중요한가? 왜냐하면 이제 정치적으로 인기 없는 정책을 시행할 수 있는 능력이 바로 독립성이기 때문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실제로 팔십이 년에 볼커가 금리를 한 이십 퍼센트까지 올렸잖아요. 그래서 인플레이션을 끝장을 냈는데 그때 당시에 다들 엄청나게 반대를 했다고 합니다.
그쵸.
농민들이 뭐 트랙터 타고 막 워싱턴 상경에서 시위를 하고, 그리고 또 볼커가 오죽하면 이제 보디가드를 데리고 다닐 정도로 이 신변의 위협을 받았다고 했는데, 그만큼 이 중앙은행의 독립성이 그 당시에 있었기 때문에 인플레이션을 끝장냈었다.
어. 맞아요. 어.
지금 이렇게 중앙은행의 독립성이 훼손되면은 이 정치적 압박에 대항해서 이 달러 가치를 수호할 수 있는 그런 힘이 없어지기 때문에 이것도 당연히 이 화폐에 대한 신뢰가 저하돼서 금으로 갈 수밖에 없는 요인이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음흠. 음.
여기까지가 금이 오른 세 가지 요인이었다면 그럼 앞으로 어떻게 되냐? 이 레이 달리오와 브리지워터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금이 삼천에서 삼천오백 달러 선까지는 앞서 본 첫 번째 요인으로 인한 중앙은행들이 금을 매입한 게 핵심 요인이었다.
음.
그 이후로 이제 삼천오백부터 사천까지는 민간 투자자가 주도를 했다고 본다. 근데 이제 중앙은행은 이제 지금 준비금의 한 이십, 삼십 퍼센트가 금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금을 충분히 많이 사놨는데 금이 또 많이 올랐잖아요. 이 가격대에서 또 금을 산 유인이 있냐?
네. 아하.
근데 없을 것 같다. 그러니까 중앙은행 수요는 이제 더 이상 큰 수요는 기대하기 좀 힘들고, 그럼 민간 수요는 어떠냐?
어.
지금 뭐 셧다운 이 이슈도 있었고 다카이치 내각 이슈도 있고 영국 내각 예산 이슈도 있었고, 이런 이슈 때문에 금을 샀기 때문에 이미 이런 우려들은 선반영이 됐다.
음.
그러니까 지금 추가적인 재료가 없다는 거죠.
음흠.
중앙은행이나 민간 쪽에서.
네.
그래서 추가적으로 뭐 들어올 게 없기 때문에 지금 금이 또 폭발 또 이 강한 상승세를 보이기는 힘들 것 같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추가적으로 사줄 사람이 있어야 되는 거죠. 네.
네, 그리고 또 거기다가 금이 또 과열됐기 때문에 조정이 오는 게 좀 당연하다고 보고 있는데요. 금의 과열징후로 뽑은 첫 번째는 이제 금과 달러가 동반 상승했다는 겁니다. 이 그래프에 이제 파란색이 금 가격이고요.
음.
이제 빨간색이 달러 지수인데, 보시면 이제 구월부터 이제 금의 상승세가 맹렬해졌을 때 달러도 같이 올랐거든요. 그 달러에 대한 불안 때문에 금을 사는 건데 달러와 금이 같이 올랐다는 거는 금의 과열이다.
아하. 아이러니네요.
그 다음에 금과 비트코인의 디커플링 역시도 금의 과열 징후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보시면 그 비트코인이 먼저 피크 아웃을 하고 떨어지고 있을 때 금은 또 열심히 올랐거든요. 그래서 금과 비트코인 디커플링 역시 그 둘이 성격이 같은 자산인데 금만 혼자 가는 거는 이거는 이제 금의 과열이라고 보고, 마지막으로 이제 삼십 년물, 십 년물의 금리 차이와 이제 금 가격을 대비를 했습니다.
음. 네.
이제 파란색은 삼십 년물 금리와 십 년물 금리의 차이를 나타낸 거고요. 빨간색은 금 가격인데, 왜 이제 삼십 년물과 십 년 금리 차이를 보냐? 삼십 년물은 국가의 장기적인 구조적 문제를 반영한 거잖아요. 장기적인 인플레이션이라든지 재정 문제라든지 이런 걸 반영한 거고, 이제 십 년물은 좀 정책적 이슈가 반영이 되잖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 차이를 본다는 거는 이 정책적 이슈로 인해서 이 나라의 장기적 구조 불안성이 얼마나 좌우가 되냐를 보는 이제 지표인데, 보시면은 이 금리 차이가 최근 오르긴 했습니다만 과거에 비해서는 그래도 낮은 수준이거든요, 지금.
네. 음.
근데 금은 과거에 비해서 역대급으로 가격이 올랐기 때문에 금 가격이 오른 것만큼 불안이 그렇게 크지가 않다.
아하.
그렇기 때문에 이거 역시도 금의 과열 징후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레이 달리오와 브릿지워터는 지금 이제 좀 휴식기고, 근데 여기서 무너지진 않을 것 같다.
어.
왜냐면 앞서 본 이 현대 중상주의라든지 부채 문제라든지 중앙은행의 독립성 문제는 이제 초기 단계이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 구조가 계속 간다고 봐서 금이 유망하다고 봤고, 그래서 레이 달리오 같은 경우는 이제 포트폴리오 내에서 금의 비중을 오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하는 게 좋다라고 얘기까지 했습니다.
음흠. 레이달리오가 금에 대한 이야기를 했던 부분들을 에릭이 잘 정리를 해주셨는데요. 정리하면은 아, 현대 중상주의, 이게 좀, 좀 신선하긴 하네요. 그리고 부채 문제 계속되고 중앙은행 독립성이 문제가 된다. 에릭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금을 이렇게 좋게 본 또 다른 사람이 바로 채권왕 제프리 건들락이죠.
음.
채권왕인데, 난 채권 안 사. 난 금을 요즘 그냥 적립식으로 매달 사고 있어.
아, 네네.
난 금을 그냥 포트폴리오에 이십오 퍼센트까지 사도 돼 라고 할 정도로 이제 채권왕에서 골드왕으로 좀 변모를 했거든요.
어허. 음.
그렇게 된 얘기가 앞서 이 레이 달리오 얘기처럼 금의 성질이 바뀌었다. 근데 그게 이제 가격에 반영이 실제로 반영이 돼서 차트로 보여주고 있다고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금이 원래 모멘텀 자산이잖아요. 한번 크게 상승했다가 떨어질 때 크게 떨어지고, 그다음에 장기 안 좋은 기간을, 장기 하락 구간을 유지해가는, 그게 이제 금의 모멘텀 자산으로서의 특성이었는데, 근데 금의 성질이 변화하면서 이천이십삼 년 말 이십사 년부터 계단식 상승을 보였다.
그쵸, 그쵸. 어허.
그러니까 예전 같으면 한번 상승하고 떨어질 때 크게 떨어져서 장기간 안 좋은 구간을 보내야 되는데, 이 차트를 보시면은 이십삼 년 말부터는 한번 상승하고 떨어질 때 하방을 단단히 다지고 다시 올렸습니다.
그러게요.
계단식 상승을 했잖아요. 그럼 과연 그럼 금이 모멘텀 자산으로 돌아갈 것이냐, 아니면은 계단식 상승을 유지할 거냐에 있어서는 뭐 여러 가지 보는 방법이 있겠습니다만, 기술적 분석으로 뭐 이 피보나치를 찍어보는 방식도 있고, 특징 중에 하나가 금이 이십사 년 이전에는 금이 떨어질 때 이평선 정배열이 무조건 깨졌거든요.
음흠. 음. 그쵸.
근데 이십사 년 이후로는 금이 하락할 때 정배열이 깨진 적이 없습니다.
음. 그러네요.
그래서 이 정배열이 깨지냐 안 깨지냐가 금이 예전 속성으로 돌아가냐 새로운 속성을 지키냐는 기술적 분석의 이 지표 중에 하나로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이게 이십삼 년에 요 각도로 올랐고요.
네.
이십사 년에 이 각도, 이십오 년에 요 각도니까 사실은 지금 좀 많이 오르긴 했어요.
그리고 또 금 하면 항상 따라다니는 게 은이 있지 않습니까?
은.
금이 처음에 이십오 년에 쭉 올랐을 때 은이 좀 lagging했습니다. 원래 이제 금이 먼저 가고 은이 후행하는 경향이 있습니다만 이십오 년에 그게 좀 커졌거든요.
네.
그러다가 이제 은이 따라잡으면서 은이 드디어 신고가를 <laughs> 십 년 만에 달성을 한 적이 있는데, 그럼 다시 만약에 이제 금이 반등한다고 했을 때 또 금이 먼저 달려가고 은이 쫓아갈 텐데, 그렇게 되면 또 은이 금보다 변동성이 일 점 오 배 정도 더 크거든요.
그쵸, 그쵸.
그래서 반등을 노리면 은이라는 레버리지 플레이를 할 수도 있다 라는 생각을 조금 덧붙이면서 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음. 레이달리오가 금을 왜 좋아하는지 장기 전망, 단기 전망 들어봤고요.